안녕하십니까. 지난 한 주간 있었던 광명시 소식을 전해드리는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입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12월 8일 더케이호텔리조트에서 행정자치부가 주관한 2014 제5회 민원공무원의 날 행사가 열렸는데요. 광명시가 민원서비스 우수기관 인증과 민원행정개선 우수사례 등 2개 부문에서 입상해 명품 민원행정서비스 기관임을 재확인했습니다. 민원서비스 우수기관 인증은 국민 중심의 서비스 정부 실현을 구현하고자 2012년부터 시행한 것으로 3개 분야 133개 항목에 대해 3차례의 엄격한 심사를 통과해야 인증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시는 시민복지 체감도를 향상시키기 위한 복지, 고용, 무료법률 원스톱 서비스 제도 등이 심사위원회 호평을 받아 민원서비스 우수기관 인증과 민원행정 개선 우수 사례로 선정됐습니다. 이번 수상을 계기로 시는 시민을 위한 최고의 민원 서비스를 제공하고 민원행정 개선을 적극 추진할 계획입니다. 황량했던 KTX 광명 역세권 지구가 하루가 다르게 번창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교통 문제가 대두되고 있는데요. 광명시는 12월 11일 KTX 광명 역세권 지구의 교통환경 개선을 위해 광명 역세권 지구 교통대책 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KTX 광명역의 이용객 증가와 대형 유통매장의 개장에 따른 교통 혼잡을 방지하고 교통대책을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광명시장을 비롯해 LH, 한국철도공사, 한국철도시설관리공단, 코스트코, 이케아, 롯데프리미엄 아울렛 관계자, 그리고 시민단체 등 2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보고회는 그동안 추진한 교통 부문의 단위 대책에 대한 검토와 향후 추진 계획에 대해 점검했으며 특히 주차장 추가 확보 방안 등 광명역세권 관련 중장기 교통대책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했습니다. 시는 이번 보고회에서 나온 의견을 종합적으로 검토해 다각적인 교통대책을 마련할 계획입니다. 광명시는 여성이 안심하고 행복할 수 있는 도시 만들기를 추진해 왔는데요. 밤늦게 귀가할 때 불안감, 앞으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광명시가 시민이 느끼는 체감 안전도를 개선하기 위해 청소년, 여성 등을 대상으로 안심동행 귀가 서비스를 지난 2월부터 운영하고 있습니다.
안심동행 귀가 서비스는 시민의 이동이 많은 4개 지역에 거점을 두고 21명의 안심대원이 밤 10시부터 새벽 1시까지 여성 및 청소년의 귀갓길을 동행하는 서비스입니다. 안심동행대원은 여성으로 구성된 경호 경험자, 유단자 및 자원봉사 경험자 등으로 구성돼 있으며 다세대가 밀집돼 있고 골목길이 많은 지역을 순찰하는 활동도 전개하고 있습니다. 동행을 희망하는 분은 30분 전 안심대원 사무실로 전화 예약하거나 부모가 대신 예약을 해도 이용할 수 있으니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바랍니다. 한편 안심동행 귀가 서비스는 지난 2월부터 11월 말까지 총 6,238건으로 이는 1일 평균 34.8인이 서비스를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신년을 맞아 광명시가 시민과의 대화의 장을 마련했는데요. 누구나 사전 신청 없이 자유롭게 참가할 수 있으니까요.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 바랍니다. 광명시가 시민들과의 소통을 위해 2015년 시민과의 대화를 갖습니다. 시민과의 대화는 현장에서 2015년도 시정 운영 방향을 설명하고 시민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한 것으로 내년 1월 8일 소하 1동을 시작으로 20일까지 진행됩니다. 특히 이번 시민과의 대화는 수직적인 설명 방식을 탈피하고 참여와 토론이 자유롭게 진행되는 방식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또 시는 동방문 현장에 직접 참여하지 못하는 시민들을 위해 시 홈페이지와 트위터에서도 건의사항을 받습니다. 1970년대 우리나라를 빈곤으로부터 구한 새마을운동. 이제는 세계로 수출돼 개발도상국들의 경제발전을 이끌고 있는데요. 12월 10일 제2의 한강의 기적을 만들기 위해 2014 광명시 새마을 지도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더불어 사는 공동체 행복한 국민이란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새마을운동 광명시 지회 한 해 활동을 정리하고 제2의 새마을운동 실천 다짐을 위해 마련된 자리입니다. 행사에는 광명시장, 광명시의회 의장, 국회의원, 광명시 새마을 부녀회 등 300여 명이 참석했고 새마을 회장단의 입장식을 시작으로 영상 보고, 우수단체 및 유공자에 대한 시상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한편 새마을운동 광명시 지회는 사랑의 김장 담그기, 사랑의 연탄 배달 행사 등 다양한 지역 봉사 활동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광명시는 시민들이 체감하고 또 공감할 수 있는 다양한 복지 서비스를 실천하고 있는데요. 이번 주에는 시민들을 직접 찾아가서 생활 불편을 해결해주는 생활복지기동반을 시민 리포터가 만나봤습니다.
더욱 따뜻한 광명시가 되지 않을까요?
혹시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봉사란 무엇인가요? 간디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봉사하는 삶이야말로 열매 맺은 삶이다. 아무래도 이런 봉사활동을 꾸준히 실천하고 계신 분들이 바로 생활복지 기동반이 아닐까 싶은데요. 오늘 그분들을 직접 찾아와 봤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죠. 너부대로 45번 안길, 길 한켠에서 조끼를 입은 분들이 분주하게 움직이는데요. 이분들이 바로 생활복지 기동반 분들입니다. 기동반원을 반갑게 맞아주시는 할머님들, 며칠째 깜빡이는 형광등과 망가져 전기가 들어오지 않는 콘센트로 고생하고 계셨는데요. 기동반원들이 바로 오래된 형광등을 갈고 전기 콘센트도 새로 편리하고 깔끔하게 설치했습니다.
지금 이제 그 겨울에 그 방한 단열 작업을 해요. 뽁뽁이라는 거로 해서 하게 되면 한 3도에서 10도 정도 상승 효과를 보거든요. 연료비가 상당히 겨울에 걱정이 되는데 이걸 해주게 되면 연료비 절감도 상당히 크게.
새로운 형광등이 부엌을 밝게 밝혀주고 전기가 들어와 멈췄던 냉장고와 TV가 다시 작동하기 시작했는데요. 전기가 들어온 가전제품들을 확인하시며 환하게 웃으시는 할머님, 연신 고마워하십니다. 기동반원들은 온 김에 겨울 추위를 막아주는 단열재를 설치하고 고장난 대문도 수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어떠세요?
아이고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혼자 있는데 막 영 힘들지 사는 게. 이거 때문에 했지. 불이 안 와가지고 이거 불이 안 와가.
근데 오늘 온 김에 단열재.
예, 옮긴 게 다 해달랬지. 또 해주겠다 하니까네. 안 해준다면 또 방법 없잖아. 해준다 얼마나 감사한지. 예, 올겨울 따뜻하게 내가 지낼 수 있잖아요. 이래 해주니까. 예.
생활복지 기동반은 다년간의 경험을 바탕으로 처리 내용 또한 다양화돼 단조로운 수리에서부터 전문적인 수리까지 생활 속 어려움을 해결해주고 있는데요. 신청을 희망하시는 분은 거주지 동주민센터 사회복지 담당자에게 접수하거나 시복지정책과로 연락하시면 대상 확인 후 생활복지 기동반이 출동해 수리작업 처리합니다.
요청을 하세요. 그럼 내가 여기를 다 맡겨드릴 거니까. 4,100세대들이 그 받고 있는 수급 대상자들이 받고 있는 그 금액에서 집을 수리하고 이렇게 고치고 생활할 수 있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시에서 이제 이 기동반을 만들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에게 이제 정말 절실한 필요한 그런 생활에 그런 것들을 저희가 이렇게 해줌으로써 좀 더 희망을 갖고 살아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렇게 뒤에서 지원하는 그런 취지가 있다고 보고요. 2년 됐지만 앞으로 좀 더 어려운 분들을 찾아 나서면서 좀 더 우리 복지동반이 그들에게 이제 정말 필요한 그러한 복지를 저희가 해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려고 합니다. 예.
생활복지 기동반 화이팅!
새로운 복지 전달 매개체로 떠오른 광명시 생활복지기동반, 광명시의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고 있는데요. 우리도 생활복지기동반처럼 가까운 이웃과 서로 도와가며 지낸다면 광명시가 더욱 따뜻해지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시민 리포터 홍혜인이었습니다.
본격적인 겨울 추위를 앞두고 수도 계량기가 얼지 않도록 대비해야 할 텐데요. 광명시에서도 겨울철 수도관 동파로 인한 시민 생활의 불편을 최소화하기 위해 동파관리 상황실을 내년 2월 28일까지 운영한다고 합니다. 계량기가 동파된 경우 조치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사람 중심 행복도시 광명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